이게 고루고루 갖춰야 진짜 상위 클래스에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나머지 것들을 채우잖아? 경제자본이 따라와.
맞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단단하게 클 수 있었고 내 삶에 자부심이 있어.
좋은 멘탈 관리 방법이다, 이거.
자기계발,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처음에 내가 이슈가 됐던 게 6개월 만에 1억 벌고 배운 것들 하면서 이렇게 세상에 다양한 돈 버는 방법들이 있다 이러면서 내 채널에 돈 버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스트, 그게 조회수도 많이 나왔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계발은 결국 돈을 잘 버는 사람이 되는 거?
어. 어. 어.
이런 건가? 라고 나도 모르게 잘못 생각하게 됐는데,
생각하게 됐구나.
지금 그게 주류긴 한 것 같아.
근데 내가 하다 보니까 한계가 오는 거야. 내가 그 시점에 이 책을 소개를 받았거든. 아비투스라고. 근데 이게 인간의 품격을 결정하는 7가지 자본 해서 심리, 문화, 지식, 경제, 신체, 언어, 사회, 이 7가지를 두루 갖춰야 상위 1% 사람이 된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 스스로 어떻게 개발하고 있는지를 대화해보자는 거지.
너무 좋은데?
너무 좋지.
지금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경제 경영만 다루는 것 같아.
경제, 경영, 방법론.
많이 치우쳐져 있지.
이번에 우리가 사랑에 대한 컨텐츠를 찍은 게 왜 사람들이 많이 좋아했을까 생각해보면 자기계발은 정말 이러한 여러 가지 분야에서 다 다룰 수 있는 것들이었더라고.
맞아.
돈을 많이 벌었다고 멋있는 게 아니라 지적인, 그러니까 기본 소양들도 있고 문화적인 취미들도 많이 갖고 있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과도 두루두루 잘 사귀고 해외에 갔을 때도 잘 적응할 수 있고 언어적인 부분에도 멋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멋있는 사람이지, 뭐 사업을 해서 많이 벌었다고 해서 곧 멋있다고 생각은 안 든단 말이야.
이 7개 중에 경제자본 많은 사람은 소위 말해 우리가 말하는 졸부인 거야. 이게 고루고루 갖춰야 진짜 상위 클래스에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나머지 것들을 채우잖아? 경제자본이 따라와.
맞아.
나는 이 자본 중에 제일 탐나는 게 뭐야? 그러면 문화자본이 많은 사람이 되고 싶어. 좀 쉽게 말하면 취미가 많은? 근데 이 책에서 그러거든. 문화자본이 제일 키우기 어렵다고. 그래서 사실 금수저들은 문화자본은 그냥 기본적으로 깔고 간다라는 게 있어, 이 책에서. 환경에 놓여져 있고 거기에 맞춰져서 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체득이 되는데, 이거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야.
일상생활에서 채워지니까.
나는 그래서 해외 생활을 많이 한 게 그냥 단순히 언어만 배운 게 아니라 난 일부러 그 문화에 젖어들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 호주에 있으면 호주 애들이랑만 놀려고 하고, 미국에 있을 때도 나는 한국 드라마랑 예능 이런 걸 싹 끊었어.
자, 그럼 난 질문 하나 해볼게. 나는 외국 생활을 많이 못 해본 입장에서 그 다른 국가와 지역의 다양한 문화를 알게 되면 어떻게 내가 자기계발적으로 도움이 되는지 좀 예시를 들어줄 수 있어?
어떤 거를 봤을 때 이해도가 많아지는 것 같아. 문화를 알면 내가 즐길 수 있는 거리가 훨씬 많아져. 프렌즈 같은 거 봐도 그 미국 문화 모르면 사람들이 왜 웃는지 몰라. 난 거기서 너무 재미를 느끼는 거야.
우리 부모님이 해주셨던 말씀은 문화를 배우러 넌 지금 간 거야. 그래서 난 그때는 문화를 배우라는 말이 무엇이었을까를 잘 몰랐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외국인을 만날 때가 되게 많다? 그때 내가 겁을 안 내는 것,
근데 그걸 좀 채울 수 있는 방법은 너가 하는 거, 여행.
아, 그래. 여행에 미치다가 내 삶의 판도를 진짜 바꿔놨던 게, 나는 사실 대학교 2학년 때까지 아나운서 되고 싶어서 신방과 왔다가 근데 이게 힘들어 보이니까 뭐 서울 중상의 대학교 나왔겠다, 스펙 쌓아서 좋은 회사 가야지였어. 근데 갑자기 군대 갔다 와서 휴학을 하고 여행에 미치다에 취업을 해버렸지. 여행자들 이야기를 우리가 공유하는 일을 했으니까 거기서 내가 한번 충격을 받은 거야. 우리가 한국 사회에서 그렇게 서열 매기고 따져왔던 지식이 거기서 써먹을 게 없는 거야.
맞지.
내가 공부 좀 더 했다고 여기서 얘보다 잘난 것도 없고. 그래서 거기서는 정말 서로의 니즈를 충족해 줄 수 있는 거를 주고받으면서 또 언어를 익히게 되고 문화를 알게 되니까 소통을 많이 하게 되고 그 즐거움에 대한 감도를 알게 되니까 결국은 사업을 해보게 되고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할지를 잘 알게 돼서 오더라고. 경쟁만을 통해서 더 많은 거를 성취하고 얻는 게 아니구나를 거기서 깨닫게 되고 나도 그래서 주체적으로 아나운서까지 도전하게 됐던 것 같아.
단편적으로 문화라는 이야기를 하니까 생각이 나는 건 뭐냐면 최근에 조승현 작가님이랑 마크테토 형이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나는 전혀 낄 수가 없었어. 그 이야기에. 근데 끼고 싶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든 것 같아. 조승현 작가님이랑 마크테토가 이야기 나눈 걸 보니까 왜 이탈리아랑 한국은 사투리가 되게 잘 티가 날까? 그럼 사투리로 시작을 해서 언어적인 걸로 나오고 언어의 영향은 지리적인 영향을 받았을 거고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이야기가 계속 재밌게 가는 거야.
음,
맞아.
교양성에 있어서 굉장히 그 사람을 멋있게 만들어주더라고. 근데 그거를 그러면은 책을 읽고 배우는 방법도 있겠지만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사고하는 거는 사실 글을 읽는 것보다 가서 보는 게 더
경험하는 게 중요하지.
몸소 문화를 많이 할수록 문제 해결력이 좋아지는 거야.
영향이 있어. 맞아. 생각의 힘이 깊이가 넓어진다고 생각이 들고
예를 들면 우리가 왜 아라비아 숫자를 쓸까? 걔네는 왜 이렇게 별자리나 이런 거를 연구를 했을까? 나도 <laughs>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거야. 걔네는 지도를 만들어봤자 자고 일어나면 모래 언덕이 다 달라져 있어서 소용이 없는 거야.
아, 어,
그래서 다 별자리를 보면서 다니고 그렇게, 그래서 문제 해결을 하는 지혜가 담겨 있는 게 문화더라.
그리고 뭐 지식과 경제도 되게 연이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경제적인 부분들을 보면은 나는 사업을 하면서 내 사업의 매출로만 이 정도 돈을 번 게 아니란 말이야.
그치.
스타트업의 장점은 뭐냐면 늘 5년 앞서 있어.
음, 음.
이야기하는 것들이. 지금 인공지능 얘기하잖아요. 5년 전부터 스타트업에서 인공지능 개발하고 있었어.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지금 인공지능이 트렌드인가 봐 라고 하는 거잖아. 사실 급변하는 시대에 이 정보라는 것이 결국은 곧 자산이란 말이야.
자산이지.
지식이 얼마나 속도감 있게 따라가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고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주도하는 사람이야. 지식이나 정보를 주도해서 만드는 사람들이 돈을 벌어.
문화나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선구를 해. 난 내 역할이 그건 것 같아. 나는 언어도 더 많이 할수록 내가 유리해지는 것도 결국에 나는 앞서간 사람들 거를 더 쉬운 언어로 가져와서 퍼뜨리는 역할을 해서 격차를 줄이는 게 우리 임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 그래서 사실은 그 미국에 있는 거 딱 하는 거 뽑아가지고 한국에 가져와서 대박 터뜨리는 게 되게 많잖아.
그 이유도 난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 미국의 내수시장은 우리나라가 20배 작아. 미국에서만 성공을 하더라도 엄청난 사업 아이템이 돼.
사실 생각해보면 페이스북보다 한국에서 싸이월드가 SNS로서는 가장 먼저 나왔어.
그치, 맞아.
근데 싸이월드는 글로벌로 못 나갔어. 그 이유가 뭐냐고 보면은 싸이월드는 한국어로 시작했기 때문이야.
맞아.
다른 문화와 언어를 이해하는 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반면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언어 자체가 영어로 시작했고 인구 수 자체가 압도적으로 많다 보니까 파급력도 엄청 빨라. 그래서 그 부분에서 나는 경제와 뭐 이런 문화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언어도 영향을 받는 것 같고.
근데 하나씩 파는 거 자체가 재밌는 것 같아. 일본은 심지어 일본어권이 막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나라 크기도 그렇게 큰 것도 아닌데 일본도 내수 시장만 잡으면 된다 뭐 이런 또 경제적 기조도 있고 그런 이유가 뭘까를 찾아가는 게 그냥 삶의 재미가 아닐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교육적인 컨텐츠도 많이 봐야 되고 내가 공부하지 않으면 안 돼.
나는 사실 이 심리, 문화, 지식, 경제, 신체, 언어, 사회 이 7가지 자본들 중에서 고백컨대 경제라는 자본이 제일 전 늦게 왔어요.
오.
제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 자본이 가장 먼저 왔을 거라 생각하지만 전 그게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사람들이
이게 있어야 나머지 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빨리 끌어올리고 싶어하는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지.
심리, 문화, 지식, 신체, 언어, 사회가 다 적재적소에 딱 밸런스를 맞추다 보니까 사람들의 수준이 달라지고 사람들이 말하는 걸 듣기만 시작하니까 코인이나 주식, 트렌드, 정보성 이런 것들을 듣게 되는 게 생기면서 자본이 따라오는 것들이 생기더라고.
그렇게 연결되면은 약간 제일 연결되는 게 사회의 자본 같아.
그쵸.
이런 게 채워지지 않으면 친구가 될 수가 없어.
맞아 맞아.
말이 안 통하거든. 돈만 많다고 대화가 통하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성장할수록 만나는 풀도 진짜 많이 달라지잖아.
달라지죠.
나는 내가 유튜브를 하는 게 이걸 키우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예를 들어 경제적 자본이 이만큼 많은 사람이랑도 대화할 수 있고 나보다 지식 자본이 이만큼 많은 사람이랑 대화할 수 있고, 근데 그게 결국에는 나는 이분들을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되니까 어쩌다 보니까 도와주는 역할을 해서 진짜 약간 어벤져스를 모으는 느낌인 거야.
맞아. 맞아. 그래.
이렇게 나랑 계속 연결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분이 날 좋게 생각하고 나한테 또 좋은 사람을 소개해주고, 우리도 서로 그러잖아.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주고 소개해주고 이러니까.
맞아. 나만 해도 너무 행복해. 나도 사실 돈과 명예를 쫓던 사람인데 나보다 돈 많은 친구, 더 인기 많은 친구를 만나게 됐을 때 이들은 이렇고 이들은 이렇고 그럼 나는 어떤 길에 갈 것인가 생각해보게 되고.
우리가 좋은 사람들이 있으면은 누구 만나보면 좋겠다 이런 말 해주잖아. 근데 그게 인맥 자본이라 생각해서 우리가 연결해주는 건 아니란 말이야.
해준 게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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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최근에 류딘스 찍으면서 팔로워가 진짜 많이 늘어났거든요. 감사합니다. 근데 DM이 가끔 오더라고. 근데 민준 씨는 팔로워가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자기가 팔로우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왜 팔로우하고 있냐는 거야.
아.
나 왜 그런 거지? 생각을 해봤어. 최선을 다해 이 현생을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 만나게 되고 이 사람이 더 나은 사람 소개해주고, 근데 그 점에서 나는 그냥 내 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 내가 성과가 있던 것도 아니야. 그냥 훌륭하고 떳떳하게 살아가자라는 그냥 태도를 갖고 내 현생을 열심히 살다 보니까 아름아름 알아가는 사람들이 달라지면서 뭐 언어, 심리, 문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다 따라오게 된 것 같아.
이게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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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민준이가 틀렸어.
왜?
메타인지가 좀 낫네. <laughs> 장난이고, 내가 난 사회자본을 위해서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유튜브라는 것 때문에 남들을 도와줄 수 있는 거야. 난 사업을 할 자신이 없어서 사업을 안 하는데 난 사업가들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근데 너도 늘 사람들을 도와줘.
알리고
너 주변에서 누가 뭐 물어보면 너 제일 좋은 사람 연결시켜주고 너가 막 수업해주고 괜히.
다 하잖아.
너 계속 사람들 도와주잖아.
맞네.
그러니까 너 주변에 좋은 사람이 붙는 거야.
아, 이거 맞네. 근데
너가 남을 도와서.
아, 이제 이런 사람이에요.
또 기승전 사랑인데 이거 사랑이랑도 똑같은 것 같아.
아, 진짜로.
내가 이상적인 사람을 찾아 나서지 말고 내가 이상적인 사람이 되면은 몰리는 것처럼 이상적으로 그렇게 주고 받고 성장하고 그럼 몰리는 거야.
아니, 자기 일만 열심히 하는 사람 많아.
그치, 그치.
근데 남을 안 돕는 사람이 많아. 근데 너는 네 자기 일도 하면서 남을 도와.
맞는 것 같다. 내가 메타인지 좀 부족했다.
그치? 그치? <laughs>
내가 얘기하려는 건 뭐냐면 각 분야에 그냥 최선을 다해 살다 보면은 그러다 보면 돕는 일이 생기고, 돕다 보면 날 좋게 봐주는 사람이 생기고, 날 좋게 봐주는 스승님, 형, 누나들이 생기고, 그들이 날 끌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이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 생기는 뭐 인문학적인 내용이나 문화적인 내용, 이런 언어적인 내용들도 자연스럽게 체화되는 것들이 있고, 그게 곧 우리의 인생을 조금씩 변화시키는 것 같아.
맞아. 그 처음부터 무슨 막 인맥을 위해서 이 사람이랑 알려고 하고 막 안 먹혀.
어차피 안 먹힌다.
안 먹히고 내가 먼저 남을 도와줄 수 있는 가치를 키워야지. 가치를 장착하고 있어야
그게 진짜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디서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7가지 자본이 있는 상태라면 뭐든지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이라도 생기잖아.
주어야 된다. 주기 위해 쌓아야 한다.
쌓아야 한다. 어떻게 여기서 끊어? 아니면 심리자본까지 해?
심리자본까지 하자.
근데 진짜 심리자본 너무 중요한 것 같아.
너무 중요하지.
내가 다 중요하지만
요즘 시대는 더 중요한 것 같아. 이제는 그 정신적 허기가 더 문제야. 왜냐면 우리가 사실 먹고 살기 힘들다라는 말의 뜻이 나는 바뀌었다고 생각해. 불과 한 세대만 올라가도 정말 먹고 살기 힘들어서 뭐 퇴근하고 돼지고기 한 근 사가고 집에 가는 게 행복했던 시절이 있었어. 함부로 말하기는 어렵지만 사실 최저임금이나 이런 걸 했을 때 우리가 굶어 죽진 않는 비율이 늘었잖아.
그치, 그치.
여전히 정말 어려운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그런 면에서 이제는 먹고 살기 힘들다는 말 앞에 난 수식어가 붙었다고 생각해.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자유롭게 먹고 살기 힘들다. 결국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할 거는 심리이고 이 문제 심리는 안 보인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리고 살면서 시련이라던가 이런 게 없는 삶이 없잖아.
그지.
누가 살면서 그냥 쭉 좋게만 가. 그래서 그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도 되게 많이 나온 것고, 그러니까 심리 자본이 없으면 그렇게 못해.
아, 너무 중요하지.
그냥 바로 무너지고 건강한 심리를 만드는 것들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너네들 하는 게 뭐야?
나는 오히려 실패를 그냥 각오하는 것 같아. 실패를 할 수 있다. 그러나 난 또 도전한다. 의 마음가짐을 갖고 뭘 할 때 도전을 해. 도전할 때 이거 무조건 돼야 돼. 이거 안 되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고 도전에 실패하면 회복하기가 너무 어려워, 심리적으로. 근데 내가 난 최선을 다할 건데 안 될 수도 있어.
아,
하지만 괜찮아. 어차피 안 죽어. 난 또 도전할 거야. 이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하게 되면 빠르게 회복 탄력성을 갖고 회복하게 돼. 수영을 배울 때도 처음에 깊은 물에 들어가면 무섭잖아.
그지.
하지만 깊은 바다에 들어가야만 수영도 배울 수 있는 거지, 수영장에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수영을 배울 수 있어? 일단 빠져봐야 되잖아. 그런 점에서 나는 회복 탄력성이라는 그 심리적인 부분은 각오하고 가는 점에서 난 있다고 생각해.
난 내려놓음. 내가 즐길 수 없는 거는 섣불리 하지 않고 욕심을 내지 않고.
Try하지 않는 게 또 방법이 될 수도 있다는 거네.
그것도 맞아. 중요해.
나도 민준이랑 심리적으로는 비슷한데 내 인생을 한 권의 소설 쓰고 죽는다라는 생각으로 살거든. 뭐 기승전결, 발단전개, 위기절정 결말 있잖아. 무조건 이 성공 스토리는 극복이 난 재밌었단 말이야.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이게 내 소설에 한 꼭지 생겼다인 거야.
나는 인생의 주인공이야?
과거, 현재, 미래가 있을 때 뭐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가. 흔히들 이전부터 열심히 해서 미래를 바꾸자라고 하는데 모르는 일이야. 당장 우리 한치 앞 어떻게 알아. 근데 나는 오히려 과거가 바뀌는 적이 많더라고.
어떻게?
그 당시에는 정말 힘들고 원망스럽고 그랬었는데 어디선가 내가 이 썰을 풀어가지고 뭐 자기소개서를 쓰게 되고 이걸로 면접 와서 대학을 가게 됐더니 야, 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했구나라는 칭찬을 받게 되고 아나운서 준비를 쭉 못해서 어쩔 수 없이 현실적으로 영상 만드는 일로 빠졌다.
와, 이거
이것도 뭐 위기 대처 능력이고 그리고 여기서 크리에이터적인 그런 것도 좀 겸비하게 되고 결국에는 뭐 connecting the dots처럼 안 좋았던 거는 그 순간이지 과거에 대한 해석은 내 선택에 따라 바뀌게 되더라고. 나쁘게는 가난팔이라고도 하는데 나는 어렸을 때 어려웠던 환경에서 나를 지켜준 부모님, 가족들 너무 감사하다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단단하게 클 수 있었고 내 삶에 자부심이 있어.
좋은 멘탈 관리 방법이다 이거.
그거를 너가 바라보는 관점이 바뀐 거지. 난 이래서 이러는 거야. 계속 과거 탓만 하고 있을 거야 랑 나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내 삶의 한 꼭지였던 거야 라고 바라보는 거랑 완전히 다른 거야.
그래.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잖아. 빌런과 히어로.
그래. 아까
똑같은 아픔을 갖고 있지만 빌런은 그거를 이제 세상 탓을 하면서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 끝이야. 히어로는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들었는데 다시는 이런 사람들이 더 나타나지 않게 우리가 바꾸자.
그래.
이 마음가짐이 되게 다른 것 같고.
불교의 두 번째 화살이라는 개념이 있거든. 내가 생각하는 가장 심리적으로 우리가 장착해야 할 거는 수용과 대처라는 생각이 들었어. 살다가 화살을 쑥 맞는다는 거야. 이 첫 번째 화살은 우리가 피할 수가 없대. 안타깝게 맞는 거야. 근데 우리가 맞은 화살의 자리에 한 발이 누가 또 쏴. 어떻겠어? 너무 아프지? 근데 이게 두 번째 화살인데 두 번째 화살은 본인이 본인한테 쏘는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화살, 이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그거를 두 번째 화살로 인해서 우린 더 고통을 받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나를 계속 괴롭히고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할 건지 아니면 첫 번째 발생한 일을 수용하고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어떻게 해결을 할 건지 아니면 이 상황을 어떻게 개선할 건지를 생각하면 두 번째 화살은 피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자기계발이란 딱 하나로 정의할 수 없는 것 같아. 또 자기계발은 이거다 이렇게 정의할 게 아니라 너무 우리가 할 게 많아. 우리는 이거를 차곡차곡 다 같이 쌓아야 돼.
내가 생각하는 자기계발의 기준은 그냥 그거야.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나의 노력.
명언 들어갔어.
아, 또 명언 제조기야. 맨날 생각해?
<laughs>
아니, 근데 희열을 느끼기는 해.
명언을 생각하고 와? 어.
내일보다 <laughs> 나은 내가 되는.
아니 계속 입술이 실룩거리더라고. 언제 말할까 이거를.
근데 나는 이게 되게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은 게 진짜 난 이걸 깨닫고 되게 많이 돌아봤어, 나 스스로를. 나는 이것 중에 어느 레벨에 있는가? 난 이거를 위해서 뭘 해야 되는가? 벌써 해야 될 게 7개 넘어.
우리 더 열심히 살아야 돼. 그래서 만족할 수가 없어.
열심히 살아야 돼 지금.
부족한 게 너무 많아.
우리가 이거의 끝판왕이다 이게 절대 아니고 우리는 이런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영상을 봐줬으면 좋겠어.
음.
경제 자본만 쫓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여러 가지 자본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그래.
맞아, 맞아.
균형이 중요해요, 균형이. 끝판왕 아니라 오히려 좋아.
끌어당겨.
끌어당겨. 끌어당겨.
오늘 여기까지?